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칠일 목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수원시와 용인시, 성남시 등 경기 남부 일곱 개 지자체가 오늘 공동으로 삼성전자 화성 사업장에서 미래형 스마트벨트 일 차 전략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미래형 스마트벨트는 경기 남부 스마트 반도체 벨트 구축이 포함된 제사 차 수도권 정비계획과 지난 오월 정부가 발표한 K 반도체 벨트 구축 전략에 맞춰 반도체를 중심으로 미래 산업을 육성하고 중앙정부에 적극적으로 지원을 요청하기 위해 만든 지방정부 협의체인데요. 먼저 경기남부연합 소속 시장들은 한국공항공사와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남부연합 일곱 개 도시 오백만 시민들은 청주공항을 이용할 때 항공료 제휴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별도 주차 공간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이들은 일곱 개 도시가 특별 지방자치단체를 설치하고 반도체 산업을 기반으로 한 미래산업 변화에 대한 대응과 자치분권 실현을 목적으로 공동사업 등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은 공동조례안도 제안했습니다. 국민의힘 유력 대권주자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대장동 개발사업 특혜 의혹과 관련해 현재 제기되는 의혹은 빙산의 일각으로 더는 국민을 무시하는 부패 카르텔을 두고 볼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윤석열 전 총장은 오늘 국민의힘 인천시당을 방문해 어느 정권에나 있는 소소한 부패가 아니라 국민 약탈형 부패로 현 민주당 정권은 이권에 둘러싸인 비즈니스 정원이라며 이같이 말했는데요. 윤석열 전 총장은 국민의힘에서 당 대표부터 특검 추진을 위한 행군을 하고 있어 인천에서도 특검 추진을 위해 열심히 매진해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또 대통령으로 당선된다면 최우선으로 추진할 정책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는 일자리 창출이라고 답했습니다. 윤 전 총장은 인천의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 관련 현황과 경제정책에 관한 공약을 설명하며 인천은 앞으로 아시아 다른 도시와 경쟁에 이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 서구가 주최하고 인천 서구시설관리공단과 서구청소년센터에서 주관하는 제일 회 서구 청소년 e스포츠 대회 서구 e스포츠 페스티벌이 오는 이십삼 일 열립니다. 서구 e스포츠 페스티벌은 서구 청소년들의 e스포츠 축제로 건강한 게임 문화 정착과 e스포츠 관련 다양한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오는 구일부터 시월 십칠일까지 온라인 예선전을 통해 열여섯 팀의 본선 진출팀을 가린 뒤 다음 달 이십삼 일 서구 청소년센터 공연장에서 본선과 결선을 통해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관람은 유튜브 서구 청소년 올리고티비 생중계로 참여할 수 있으며 다양한 실시간 이벤트를 통해 함께하는 구민들에게 상품권과 치킨 쿠폰 등 다양한 상품을 제공하는 등 구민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비대면 축제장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경기 광주시에 시민들이 숲에서 건강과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자연휴양림이 조성됩니다. 광주시는 오늘 온라인 브리핑을 통해 시민들에게 소소한 삶의 여유를 제공하기 위해 산림 자원을 활용해 너른골 자연휴양림 조성 사업을 추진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너른골 자연휴양림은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이천이십삼 년 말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퇴촌면 우산리 일원에 조성될 너른골 자연휴양림에는 숲속의 집과 트리하우스 등 서른아홉 개 동의 숙박시설과 건강 프로그램이 가능한 힐링카페, 오토 캠핑장 등이 들어서는데요. 광주시는 이번 휴양림 조성 사업으로 안락한 휴양 공간 제공은 물론 지역 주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염 방지 시설을 거치지 않고 우수 배관으로 폐수를 배출하거나 폐수 배출 시설을 신고하지 않고 운영한 사업장 열한 곳이 덜미를 잡혔습니다. 경기 특사경은 지난달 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오산과 진위, 안성천 수계 인근 폐수 배출 사업장과 환경오염 민원이 다수 발생한 폐수 배출 사업장 예순 곳을 집중 단속했는데요. 폐수 배출 시설 미신고 설치와 운영 다섯 건, 방지시설 부적정 운영 두 건 등 총 열두 건의 불법 행위를 적발했습니다. 윤태환 경기도 특별사법경찰단장은 산업폐수 불법 배출 행위는 공공수역 생태계에 심각한 피해를 끼친다며 집중수사 등을 통해 사업장의 경각심을 높이고 상습 행위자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강력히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시대가 열리면서 현재 금융권에서는 빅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활용한 인공지능인 로보 어드바이저의 활용도가 높아졌다고 합니다. 로봇과 전문 자산운용가 어드바이저의 합성으로 대면 상담이 아닌 온라인 환경에서 자산 배분 전략을 짜주는 개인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로보 어드바이저 등과 같은 우리 일상 속 빅데이터 기술의 새로운 영역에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투데이샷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